안녕하세요. redisGate 권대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QL에서 레디스에서만 제공하는 function을 사용하는 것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된 내용은 redisGate 홈페이지에서 레디스의 SQL에 Redis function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해당 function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부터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VALCOUNT, VALCOUNT, LEN, CARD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세 개가 다 똑같은 역할을 수행을 하는 것입니다. 키가 가지고 있는 value의 개수를 리턴을 합니다. Select key, VALCOUNT key from zset 별표 이렇게 해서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똑같은 방법인데 count에서 group by key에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2번과 같이 group by key를 사용하는 것보다 val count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속도가 더 빠릅니다. 그리고 VALCOUNT, LEN, CARD 모두 같은 기능을 합니다. 데이터 타입에 상관없이 어떤 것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예, 그럼 하나씩 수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트에 my로 시작되는 키의 value가 몇 개 있는지를 보는 거죠. 예, 그래서 my list 1에 5개, 2에 5개 이렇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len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똑같은 기능을 수행을 합니다. 예. 그래서 value count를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메모리 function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키가 차지하고 있는 메모리량을 리턴합니다. 메모리 사용량이 많은 키를 찾는 데 유용하죠. 방법은 사용 뒤에 옵션에 따라서 두 가지가 있는데 메모리하고 키만 하면 정확한 메모리량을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다른 한 가지는 메모리 키하고 뒤에 숫자를 넣을 수 있는데 여기서처럼 5를 넣으면 샘플로 5개의 멤버 값을 사용하는 메모리량으로 키가 사용하는 총 메모리량을 계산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mylist에 100개의 값이 있을 경우 5개의 값의 평균이 10바이트면 10 곱하기 100으로 계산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키에 value의 개수가 몇 개 없을 때는 이렇게 사용해서 정확한 메모리 사용량을 계산하는 것이 좋은데 만약에 키의 value의 값이 굉장히 많을 때는 그걸 모두 다 계산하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적당히 샘플로 계산할 값을 지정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리스트에서 키하고 메모리량을 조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메모리량이 나왔고요. 메모리 function으로 해서 order by를 할 수 있고 그리고 limit 3을 줘서 메모리 사용량이 많은 순서 3개만 조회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회해서 메모리 사용량이 많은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 sum하고 메모리 하면 set에서 set의 키들이 사용하는 총 메모리량을 조사를 합니다. 계산을 해서 보여주죠. 그 다음에 메모리에 조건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2만, 20만 바이트 이상 사용하는 키들을 조회하는 거죠. 지금은 없습니다. 이것을 만약에 좀 줄이면 200바이트 이상 사용하는 것을 줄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 타입에 대해서, 타입 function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레디스의 데이터 타입은 string, list, set, sorted set, hash, stream 있는데 이것들을 리턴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해서 키하고 타입 키 줬죠. 그 다음에 string에 myint1 하면 myint1이 string이다 라고 하는 것을 리턴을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경우에는 데이터 타입을 여기서 지정하고 하기 때문에 굳이 뭐 이렇게 타입 function을 사용할 필요는 없죠. 없는데 이제 이 앞에 5를 줘서 query를 수행할 수도 있는데 그때는 데이터 타입 구분 없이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타입 function을 사용해서 이게 어느 데이터 타입인지 확인하는 데 유용합니다.
그 다음에 ENCODING, Redis 인코딩 타입, 내부 데이터 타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형으로 보이는 것은 string, list 뭐 이런 것들인데 string 안에서도 내부에 raw나 enbstr, int 이렇게 나눠지는 거죠. 그 값의 형태에 따라서 그 ENCODING 타입으로 구분돼서 저장이 됩니다. 리스트는 quick list 한 가지고요. Set은 hash table이나 int set 밑에도 각각에 따라서 ENCODING 타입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ENCODING key인데 value가 어떤 형태냐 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myint고 int라는 게 이게 value가 숫자라고 하는 거, ENCODING 타입이 숫자라고 하는 겁니다. 예. 숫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밑에 거 하나 더 해보면 예. mystr이죠. 예. 그래서 value 이렇게 하면 value 102 enbstr이다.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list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My list는 quick list로 되어 있는 거고 myset 1은 hash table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TTL에 대해서, TTL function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TTL은 TTL key 또는 TTL의 key value 이렇게 나눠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고요. 키는 키에다가 expire 명령을 해서 걸었을 때고 TTL key value는 value의 멤버의 expire 명령으로 만료 시간을 설정했을 때 조회를 해보는 겁니다. Expire 명령으로 설정한 만료 시간을 리턴을 하는 거고요. 예. 그래서 한번 여기서 expire 명령을 몇 개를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Mystr 1, 2 이렇게 하는 건 이건 300초 후에 이것이 삭제되는 거죠. 이건 아니, 이건 3000초 후에, 이건 10,000초 후에 삭제되는 거고요.
mystr3는 5000초 후에 삭제되는 거고 4는 2만 초 후에, mystr5는 7000초 후에 삭제되는 거고요. 그래서 TTL key 명령으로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제 몇 초 후에 삭제되는지가 나오는 거죠. 3000으로 했는데 지금 50초 정도가 지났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TTL function에 order by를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 TTL 시각순으로 나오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이렇게 하면 가장 빨리 삭제되는 것들이 앞에 나오고 order by order by DESC 하면 가장 늦게 삭제되는 것이 어떤 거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TTL에 조건을 줘서 할 수도 있습니다. 크다, 작다, 뭐 between 같은 것들 이렇게 조건을 줘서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expire가 걸려있지 않은 키들을 조회하는 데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다섯 개가 expire가 걸려 있는데 persist 명령으로 mystr 2하고 4를 삭제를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보시면 TTL이 마이너스 1인 것은 expire가 걸려있지 않은 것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2하고 4가 걸려있지 않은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하면 걸려 있는 것들만 조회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TTL의 key value 이렇게 사용하는 것은 expire 명령으로 멤버 value에 설정한 만료 시간을 초로 리턴을 하는 거고요. 멤버의 expire 설정은 set이나 zset, hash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myset 1에 키 몇 개를 입력을 하고 AA, B, B 이렇게 입력을 한 다음에 멤버에 이것은 myset 1의 A에 멤버 AAA에만 expire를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 키에 설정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렇게 설정할 수 있고 BBB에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에 myset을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예. myset 1만 하는 것이 낫겠네요. myset 1 이렇게 해서 조회를 해보면 여기 다른 거에는 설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이 나오고 BBB하고 AA의 멤버에 expire가 설정이 되어 있어서 숫자가 나오는 것입니다. PTTL은 밀리초로 리턴을 합니다. 사용법은 TTL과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update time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update time은 생성 또는 마지막 수정 일시를 리턴을 합니다. 레디스에는 해당하는 명령이 없습니다. 레디스는 update time을 레디스 커뮤니티 버전이죠. update time을 관리하지 않습니다. Update time은 enterprise 버전에서만 관리를 하고요. 이 update time은 AUF나 RDB 파일에도 저장이 되므로 레디스 서버가 재시작됐을 때도 유지가 됩니다. 커뮤니티 버전에서 데이터를 가져왔을 때는 1971년 1월 1일, 70년 1월 1일로 표시가 됩니다. 한번 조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 update time이라고 했죠. 예. 그러면 mystr은 22년 4월 14일 13시 31분 04초의 최종 이게 생성됐거나 업데이트가 된 겁니다. String이기 때문에 생성된 숫자겠죠. 예. 그 다음에 여기 mystr에 BBB를 한번 value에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추가를 해보고 다시 한번 조회를 해보면 value 10에 BBB가 이렇게 추가가 돼 있고 update time이 아까하고는 바뀌었죠. 13시 31분 04초였는데 13시 55분 39초로 지금 시간으로 바뀐 겁니다. 이렇게 해서 최종 update time을 키가 바뀐 시간을 관리를 하고요. 리스트에서도 리스트의 데이터가 추가, push됐거나 삭제, 팝 되면 마지막 변경 일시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set, set, hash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리스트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mylist 1에 이렇게 나오는데 rpush로 해서 데이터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query로 조회를 해보면 아까 31분 14초에서 방금 업데이트된 시간인 56분 43초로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Pop에도 pop해서 데이터가 없어져도 역시 똑같이 그 마지막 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 다음에 update time을 order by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키가 언제 갱신이 됐는지 입력됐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죠. 네. 이렇게 해서 order by update key에서 이렇게 사용하면 입력되고 갱신된 시간으로 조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Update time에 이렇게 특정한 날짜 조건을 이렇게 줘서 어떤 날짜 것을 조회할 수도 있고요. 글로벌을 사용할 수도 있고 어떤 날짜보다 큰 것들을 조회할 수도 있고요. Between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Redis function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